네, 오늘은 이제 피부 따끔거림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마도 피부가 따끔거려 보지 않은 사람은 피부 따끔거림이 얼마나 괴로운지 모르실 겁니다. 근데 피부 따끔거리는 것은 바늘로 찌르듯이 또는 칼로 이렇게 짝재듯이 상처가 났을 때 그 아리고 쓰라린 이런 현상, 이런 현상과 유사한 건데요. 피부 따끔거림은 그냥 피부의 통증과 조금 다릅니다. 이게 따끔거린다, 쓰라리다, 이건 유사한데요. 따끔거리는 것은 쓰라린 것도 조금 더 심한 겁니다. 오줌 눌 때 따끔거리는 사람도 있죠. 소변 볼 때 쓰라린 사람도 있죠. 피부도 쓰라리고 따가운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왔는데 얼굴만 따갑다고 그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 원인이 있는데요. 그 원인을 검사해 보면 안 나타납니다. 그런데 환자는 불편하다고 느낍니다. 근데 한의학에는 분명히 그 원인이 나와 있습니다. 폐주 피모라고 그래서 피모, 피부의 질환들은 폐와 연관된다 이런 얘기예요. 오장육부의 폐와 연관되는 것이 피부와 많이 연관되는데, 폐 그러면 우리가 뭐야, 기침, 재채기, 가래 끓는 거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피부와 이게 연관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하얀 사람들은 보면 폐가 이상이 잘 나타나요. 피부가 하얀 사람들이. 그래서 피부 얘기를 할 때는 꼭 폐를 한의학에서는 같이 얘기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내부 장기 이상이 피부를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현대의학에서는 피부 그러면 피부에 뭐 바른다 뭐 이런 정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한의학의 특징입니다. 한의학의 아주 특징적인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통증의 양상에 따라서 그 원인이 달라요. 통증의 양상에 따라서 우리가 피부의 통증이라든지 모든 통증, 몸에 나는 통증은 경고의 의미예요. 경고의 의미. 경고의 의미인데 뻐근하게 통증이 나타나는 사람이 있어요. 나 아파요 이러는데 어떻게 아파요? 이렇게 물어보면 뻐근하게 아파요.
어깨가 뻐근하게 아파요. 머리가 뻐근해요. 허리가 뻐근하고 은근히 좋지 않아요. 은근히 아프다. 뻐근하다. 이건 뭐예요? 병이 깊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병이 깊이 들은 거예요. 병이 깊이 들었다는 건 뭐냐면 폐, 심, 비, 간, 신입니다. 폐, 심, 비, 간 이렇게 깊어지는데요. 따끔따끔하다. 여긴 폐 쪽으로 병이 있는 거예요. 근데 뻐근하다, 은근하다. 간하고 콩팥 쪽으로 병이 있는 거예요. 깊이. 물도 깊은 곳에 뭐가 떨어지면 벅 소리가 납니다. 근데 얕은 곳에는 쨍 그러죠. 얕은 곳에는 똑같아요. 사람의 통증도 어디의 통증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 통증이 두통이도 마찬가지고 어깨 통증도 마찬가지고 가슴의 통증도 마찬가지고 허리의 통증도 마찬가지고 배의 통증도 마찬가지예요. 통증이 따끔따끔하다. 이거는 병이 폐 쪽으로 있는 거예요. 얕은 것이라고 쉬우냐? 아니에요. 폐는 금이에요. 쇠금을 줍니다. 금이라는 건 뭐예요? 칼이에요. 칼. 칼. 꼬챙이. 뾰족. 뾰족. 뾰족한 걸 찌르면 어때요? 따끔따끔따끔하죠. 이런 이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콩팥으로 아프다는 사람은 은비라고 그래요. 은비. 은비가 뭐냐면 아프긴 아픈데 아프긴 아픈데 괴로운데 원인을 모르겠다 이런 얘기예요. 뻐근하게 은근하게 꾀병처럼 아주 괴로운 거예요. 근데 콩팥과 관련된 이런 뻐근함, 은근함 이런 통증은 뻐근하게 허리가 응치가 빠져나가듯이 이렇게 아픈데 원인이 안 나와요. 검사를 아무리 뒤져봐도 안 나와요. 그럴 때는 뭐냐면 물을 쳐줘야 돼요. 물을 쳐줘야 돼요. 진액을. 지금 내가 물이라고 그랬어요. 이 진액. 물이 부족해서 아픈 거예요. 왜 물이 부족해지느냐?
많이 써먹은 거예요. 노동으로 많이 써먹을 수도 있죠. 밤에 잠 안 자고 밤새워서 일하는 것도 써먹는 거예요. 성생활을 과다하는 것도 써먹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도 써먹는 거예요. 이러한 것에 의해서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은근하게 뻐근하게 아픈 것은 이렇게 깊은 곳에 아픈 것이, 깊은 곳에 오는 병인데 이것은 진액이 부족돼서 오는 거예요. 진액이 고갈돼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지럽다, 어지럽다는 얘기를 같이 합니다. 또 정기, 진액의 통로인 뒷목 뻣뻣하면서 어지럽다. 이게 일로 가면 눈까지 오죠. 눈이 뻑뻑하다. 왜? 진액이 모자르니까. 진액이면 한 곳만 모자르나요? 뼈골만 진액이 없나요? 눈에도 진액이 없죠. 뇌수가 부족하니까 귀가 운다. 머리가 흔들리는 것 같다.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따끔따끔해요. 이게 오늘 이제 연관되는 오늘 병의 주제인데, 이 따끔따끔한 것은 폐와 연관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요거는 화예요, 화. 불. 불에 대면 어때요? 쓰라리죠. 따끔따끔하죠. 타는 듯하죠. 그 표현이 똑같아요. 타는 듯 아프다. 요 목부터 명치까지 타는 듯 하대요. 머리가 아픈데 따끔따끔 아프대. 뻐개지듯이 아프대. 어떤 사람은 이런 표현해도 되겠는지 모르겠는데 의사니까 해야겠습니다. 도끼로 이렇게, 에? 짜게듯이 아프대. 그런 환자가 왔어요, 실제로. 그 열담이라고 그러는데요. 열담이라는데 아무리 두통이 와서 검사를 하고 뭐 무슨 검사를 하고 무슨 검사를 하고 무슨 검사를 해도 안 나오는 거야. 근데 환자는 죽으려고 그래. 그냥 너무너무 아파서. 열담이에요, 열담. 열담인데요. 열담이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역시 열이라는 건 화예요. 근데 담음이래. 담음이 뭐냐? 담음이요? 십병구담이라고 그랬어요. 10가지 병 중에서 9가지는 다 담음에서 와요. 담음이 있으면요, 통증만 나타나지 않아요. 소변도 시원찮고 느글느글 미식미식하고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여기저기 쑤시면서 아프면서 통증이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두통 환자는 머리가 뻐개질 듯이 아픈 게 10년 됐는데 이걸 못 고쳐. 그동안에 계속 진통제 먹고 뭐 별짓을 다 했더라고. 안 해본 짓이 없어. 근데 열담에 대한 약을 딱 쓰니까 치료가 되더라고. 욱신거림. 어떤 사람이 왔는데요. 눈이 욱신욱신해대요. 눈이 빠질 것 같으면서 욱신해야 돼요. 욱신거리는데 빠질 것 같대요. 대장 승격이라는 침을 놓으니까 그게 낫더라고요. 욱신 통증은 어깨가 욱신거리든지, 어깨가 욱신거리다고 잘 그러잖아요. 그렇잖아요. 대장 승격이라는 침을 놓는데 눈이 욱신거리고 빠질 것 같다고 그래도 욱신 통증이라는 게 있어요. 통증이. 그래서 통증이 나타나는 건 경고의 의미예요. 경고의 의미는 내가 병이 들었어. 이거를 좀 치료해줘. 이런 뜻이에요. 그 진통제를 쓴다. 물론 써야 되겠죠. 너무 괴로우니까. 그러나 근본 원인을 찾아야 돼요. 근데 검사상에 안 나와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한방치료 받아야지. 한의학엔 분명히 이론이 있거든. 어떻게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생긴 모습을 본다든지, 얼굴 색깔을 본다든지, 나타난 주변 여건을 본다든지, 맥을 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 통증의 원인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되는 것을, 아, 이것 때문에 경고등이 왔구나, 경고 증상이 왔구나, 통증이 나타났구나, 이렇게 우리가 찾아내는 겁니다. 둘러 빠질 듯이 아프다. 어깨가 둘러 빠질 듯이 아프다. 허리가 둘러 빠질 듯이 아프다. 찌릿찌릿하다. 전기 오듯 찌릿찌릿하다. 소변 보는데 찌릿 찌릿해대요. 그냥 죽는데요. 이게 임병이라는 임병. 임병이 뭔지 아세요? 임질이 아니에요. 임병이라고 해서 임질로 생각하는데 임병은 그게 아니에요. 소변을 오래 참거나 분노가 심하거나 담음이 있거나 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요. 또는 스트레스에 의해서 나타나요. 그의 특징이 소변이 시원찮고 소변 볼 때 찌릿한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 또는 불에 대인 듯 그 소변 나오는 데가 불에 대인 듯 화끈화끈해돼요. 그게 이제 심해지면서 이 허벅지로 해서 아랫배 쪽으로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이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해서 퍼져나가요. 예, 불로 지지는 듯한 통증. 이것도 화통이에요. 이것도 화예요. 화인데 이제 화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아까 내가 열담이라고 그랬죠? 예, 담화라는 게 또 달라요.
그래서 통증의 양상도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보고 통증의 양상을 치료해야 치료되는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적인 치료가 되는 거예요. 필요할 때 진통제 써야 되죠. 그러나 그거 가지고는 근본 치료가 되는 거 아니죠. 그렇죠?